안녕하십니까, 우량감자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음, 금요일 음, 십이월 둘째 주가 마감되고 있습니다. 음, 오늘 뭐 여러분들 다시 주가가 반등을 해서 어떻게 수익률이 괜찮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자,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것은 일단 뭐 이제 십이월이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인데 이천이십삼 년이 예, 앞으로 다가올 거니까 이천이십삼 년 어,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예, 뭐 나온 뉴스들을 토대로 해서 전망을 해보고요. 그리고 제 옵션 포지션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예. 그리고 십이월 일일에 피씨이가 발표됐죠. 미국의 피씨이가 발표됐는데, 예, 어, 예상치보다 대부분 낮게 나와서, 어, 물가는 어느 정도 잡혀가는 것 같다, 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락 추세가 계속 되고 있고, 음, 그러면은 이제 매크로 지표 보고, 어, 그리고 뉴스 보고, 어, 가겠습니다. 자, 저, 지금 미국 국채금리가 삼 점 사칠사. 어, 자, 우리나라는 지금 오늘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미국이 두 번째로, 어, 십 년 만기 채권 수익률 차트가 보면은 미국이 이 위로 올라왔네요. 우리나라도 금리가 많이 떨어지고 있다. 오늘 뭐 며칠 전인가 저 한은에서, 어, 이제 금리 인상 중단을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음, 보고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미국도 마찬가지로 이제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을 시사하고, 어, 나왔죠. 물론 뭐 터미널 레이트는 계속, 음, 높게 길게 유지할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 다 bluffing이다. 사실상 경기가 많이 꺾어지면은 금리를 하락, 금리 인상을 멈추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락도, 어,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일 문제는 이제 고용이죠. 고용. 고용이 문제인데, 자, 근데 시장 금리는 이렇게 지금 삼 점 사칠, 음, 이 년물도 많이 떨어졌고, 어, 그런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네요. 어, 그래서 사 점대 이상에서 들어간 채권들은 지금 채권 평가 수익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예, 뭐 어차피 이자 받으면서 이자 뭐 칠 퍼센트짜리도 있고 오 퍼센트짜리도 있고, 음, 국채는 사 퍼센트 정도에서 들어갔으니까 어, 괜찮다. 어, 그냥 들고 있을 예정이고요. 두 번째, 미국 달러 지수도 지금 백오 아래로, 어, 하락하는 상황이고, 약달러가 이제 조금씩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뭐 금리 인상 기조가 변화가 되니까 결국에 이제 이런 달러 지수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이제 다시 신흥국 쪽으로 돈이 몰려간다는 얘기겠죠. 미국 쪽으로 돈이 들어왔다가. 어. 그리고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 초반까지 떨어졌고요. 며칠 전에 천이백까지 앞에, 앞에 천이백까지 본 것 같은데, 음, 뭐 기조상으로 조금 더 하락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약달러가 진행되는 것 같으니까 그 비슷하겠죠. 금 선물은 역시 지금 뭐 약달러 진행이니까 금 선물은, 금은 가격은 상승하고 있긴 한데 뭐 지금 뭐 똔똔이에요 사실은. <laughs> 약달러 진행되니까 뭐 하나로, 음, 하나로 변경하면은 뭐, 뭐 거의 뭐 비슷비슷한 수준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유가는 지금 좀 있으면 육십 달러 볼 것 같아요. 육십 달러 선으로 내려갈 것 같고. 자, 그러면 이 유가도 이렇게 떨어지면은 뭐 경기 침체를 반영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유가가 이렇게 떨어지면 물가가 더 이상 힘을 쓰겠느냐, 그렇게 보지를 않는다. 뭐 주택 가격도 지금 하락하고 있죠. 모기지 금리가 워낙, 어, 올라가 있으니까 신규 주택이 잘 팔리겠습니까? 안 팔리겠죠. 그리고 장단기 금리차는 지금 많이 역전돼 있어가지고 뭐 경기 침체를 예고하고 있다. 어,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정크본드, 어, 스프레드는 별로 안 올라가고 있어요. 별로 안 올라가고 있다. 물론 이전보다는 조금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뭐 기준금리 인상과 뭐 여러 가지가 경기 침체도 맞물려 있으니까, 어, 정크본드 프리미엄은 이전보다는 높은 상태죠. 그런데 하, 그 침체 수준까지 올라가는 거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확 올라가지는 않고 있고 어느 정도 좀, 좀 확 올라갔다가 또 안정화를 찾아가고 있는 수준이네요. 어.
그렇고, 그러면 자, 지금 내년 경제성장률 우리나라 지금 한국은행에서 일 점 칠 퍼센트로 전망하고 있어요. 일 퍼센트대, 어, 우리나라 일 점 칠 퍼센트대로 가보려고 있습니다. 전망치가 안 좋네요. 어. 뭐 지금 미국으로 계속 리쇼어링 되고 우리나라에서 뭐 공장 짓는 것도 별로 없고 당연히 아 모르겠습니다. 뭐 잠재 성장률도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도 계속 고령화로 인해서 떨어지고 있는 것 같고, 그렇다면 중립금리는 우리가 중립금리를 어떻게 경제 성장률이 받, 받쳐줘야 되고, 예? 그다음에 뭐, 어, 두 번째 잠재 성장률도 받쳐줘야 되고, 잠재 성장률도 제가 보기엔 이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것 같은데 금리를 기준금리를 삼 퍼센트 이상으로 올린다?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 경제, 경제가 못 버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내년에 안 좋다. 뭐 세계 경기가 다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고, 내년에 경기 침체가 온다는 여러 뭐 뉴스들이 나오죠. 어. 모두가 다 알고 있죠. 내가 알고 있고, 전 뭐 다들 어? 주택가격도 떨어진다 그러는데 침체로 갈긴 갈 것 같다. 어? 그래서 그런데 당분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오 퍼센트. 야, 그럼 이게 수요로 인한 인플레이션인가? 아니면 그 뭐 지금 중국도 그렇고 공급망, 그러니까 비용 인플레이션이냐? 어, 이거 모르겠다. 모르겠는데, 예, 보십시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에 어떻게 됐는지, 좀 뭐 올해 또 연말정산 하고 나면은 또 국세청 통계가 나오겠죠. 나오겠는데 직장인 평균 연봉이 사천만 원을 돌파했다. 작년에만. 예? 억대 연봉 근로자 수도 돌파했고, 자 그러면 근로자 평균 급여가 삼천팔백이십팔만 원에서 사천이십사만 원으로 올라갔어요. 그럼 계산해 봅시다. 얼마나 올랐는지. 예. 사공이사 빼기 삼팔이팔. 자, 나누기 삼팔이팔, 삼팔이팔. 오 퍼센트 올랐네요. 오 퍼센트. 임금 오 퍼센트 올랐으니까 <laughs> 물가 오 퍼센트 올라가는 거 어, 뭐 괜찮네. 예? 임금이 오 퍼센트 올랐는데 물가가 오 퍼센트.
야, 그러면은 뭐 실질 임금이 떨어진 건 아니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해야겠죠. 이렇게 생각하고, 그 보시면 작년에 세종시가 왜 이렇게 집값이 올랐는가. 소득 일 위 지역이 세종입니다. 예, 서울보다 더 높아요. 아, 그래서 이게 지금 임금이 뒷받쳐 주니까, 아, 주택가격도 올랐었구나. 자, 이제는 뭐, 어, 많이 올랐었으니까 모기지 금리 올라가고 그러면 간약 맞이, 예, 뭐 조정을 받겠죠, 부동산이. 그렇게 된 거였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나라 이렇게 임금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 우리나라도. 음. 자, 그러면 내년에 그러면 물가도 오 퍼센트고, 근데 경, 지디피 상승은 일 점 칠 퍼센트고, 어? 야, 그러면 이거 실질 지디피 성장률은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엄청나, 엄청나네. 삼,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그럼 경기 침체로 확실히 가는 거네요. 이 전망대로라면. 그럼 전망대로라면은 이렇게 모두 다 침체라고 알고 있으면은 이게 선반영일 것이냐 아닐 것이냐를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제 일단 저 파생, 지금 제 이제 양레이쇼는 저번에 급등을 해서 상승적으로 오픈을 했는데, 어, 그 다음날부터 하락을 해가지고 지금, 아, 손실이 엄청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예, 위크 포인트까지 안 와서 버티고 있는데 오늘 다행히 상승을 해줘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요번에 산타랠리가 올지 안 올지 과연 한 모르겠습니다. 확률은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 지켜보는데, 근데 하, 올해, 올해 연말 분위기가 별, 별로 이렇게 썩 좋지를 않죠. 좋지를 않아가지고, 어, 모르겠어요. 산타랠리가 올 것이냐 말 것이냐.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역실적 장세가 지금 계속 들어와 있는 상태고, 어, 주식시장은 약세로 가 있고, 어? 그러면 보세요. 이제, 에, 우리 파동이, 파동이 어떻게 되느냐. 파동. 음. 제가 이제 주식, 자, 십 년 주기가 있고 십 년 주기 안에 또 세 개로 쪼개, 쪼개져서 삼 년, 삼, 삼 점 삼 년, 삼 점 삼 년, 삼 점 삼 년 이래서 또 파동이 전개가 되잖아요. 그럼 이천이십 년 삼월인데 그러면 삼 년 파동이잖아요. 삼 년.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금 왔어요. 이천십 년 삼월에서부터 이십삼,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십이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자, 그러면 이제 한 파동이 지금 짧은 삼 년 파동이 거의 마무리되는 단계인 것 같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경제가 무너지면 금리도 다시 하락시킬 수 있을 것 같고, 계속 연준에서 터미널 레이트를 높게 길게 가져간다는 얘기는 bluffing일 가능성이 높다. 이게 구두 개입을 함으로써 실제로 긴축을 더 많이 안 하고도 물가를 잡, 기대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는, 음, 구두 개입일 걸 가능성, bluffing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것도 모르죠. 또 다른 뭐 black swan이 생기면 어떻게 될는지. 자, 그래서 지금 산타랠리가 안 오고 밑으로 빠져버리면 저는 지금 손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건데, 시간가치 하락은 계속 되겠죠. 되겠는데 불안불안하다. 불안불안하지만 좀 지켜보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어, 매크로 지표들 보시면 이제 채권 가격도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채권들이 가격이, 어, 많이 상승을 했어요. 거의, 어, 장기, 장기 채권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 뭐 이런 거 오 퍼센트까지 상승한 것도 있죠. 채권 가격이 물론 떨어진 것도 있겠지만, 일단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계속 리스크 관리, 리스크 관리, 어, 작년부터 외쳤잖아요. 고점 부근에서 외쳤는데, 그럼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하고, 지금 저 보세요. 지금 주식, 주식은 제가, 어, 다, 다 이게 플러스였는데 마이너스로 돌아섰는데도 어떻게 이렇게 계속 가지고 가면서 끌고 가느냐. 이 끌고 가는 이유는 결국엔 자산 배분에 있는데, 이 안전자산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그럼 채권과, 채권은 어떻게 우리가 분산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실제로 정말 투자를 장기적으로 하면서도 원금 손실을 안 볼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럼 채권 가격, 채권 상품을 이해를 해야 돼요. 채권 상품을 이해해야 되고, 왜 채권을 안전자산이라고 하는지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어, 공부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파생 상품도 여러분들이 참 파생을 투기적으로 이용해서 그렇지, 파생을 헤지 수단으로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이 리스크 관리에 상당히, 예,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상당한 도움을 줄 수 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속 방향성 투자를 하게 되면 결국엔 멘탈, 멘탈이 털리는 것 때문에 역매매에 계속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역매매에 계속 들어가게 되면 큰, 음, 그리고 지금 뭐, 뭐 팔 퍼센트 손실인데 이거 역매매 몇 번 들어가면 바로 그냥 현금 그 예수금 녹아, 녹아 들어갑니다. 예, 그런 걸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여러분들이 투자를 접근해야 되느냐. 예? 큰 거 high risk high return은 틀렸다. Low risk mid return 정도로 만들어가는 게 좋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안전자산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고, 그리고 금, 그리고 부동산 리츠까지도 좀 어느 정도 어, 경제 돌아가는 상황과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야, 지금 이제 채권, 채권 가격에 대해서 피피티를 어느 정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예, 따로 어, 끝나고 한번 어, 채권 상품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쭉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뭐, 어, 많이 봐주시고, 어, 많이 안 보셔도 돼요. 그래, 예? 그냥 뭐 투자를 안전하게 하실 분들, 어? 그러면 안전자산에 대한 어떤, 지금 채권 금리가 이거 괜찮은 거거든요. 국고채가 이제 삼 퍼센트 정도 준다면은 뭐 사람들이 그러죠. 뭐 야, 정기예금 그냥 들어놓는 게 낫지 않냐. 그러면 정기예금하고 그럼 우리 채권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알아야지. 왜 이 사람들이 왜 채권보다 정기예금이 훨씬 더 금리를 더 많이 주는데 왜 뭐 왜 돈 많은 사람들이 이걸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왜 돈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리고 어, 경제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들이 채권으로 옮겨가고 있는지. 그러니까 채권 가격으로 지금 안전자산 쪽으로 옮겨가니까 지금 시장금리는 이렇게 떨어진 거잖아요. 삼 점 사팔인데도 어, 지금 정기예금 오 퍼센트, 저도 계속 지금 은행에서 전화 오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수시 입출금 통장에 돈이 조금 있거든요. 그리고 내년에 이제 금, 그 제가 이렇게 그 아까 이렇게 손실이 나는데도 그걸 갖고 있을 수 있는 거는 현금이 계속 보유가 있기 때문인데, 지금 수시입출금에 돈이 좀 꽤 있어가지고 은행에서 계속 전화가 와요. 정기예금으로 돌리시면 오 퍼센트 준다, 오 퍼센트. 어? 근데 저는 그러지는 못하는 게, 이게 내년에 실제로 경기 침체가 심하게 와서 한 번 더 꼬꾸라지면은 총알로 써야 되기 때문에 정기예금에 묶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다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왜 이, 예? 채권 쪽으로 이렇게 돈이 몰리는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고, 정기예금보다 좋은, 음? 채권이 좋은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어, 다음 동영상에 한번 만들어서 올려드릴 거니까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내년에 많은 이제 중앙은행들이 경기 침체를 예상하고 있다. 그런데도 금리를 계속 올린다고 지금 제가 봤을 땐 bluffing으로 보여요. bluffing으로. 음, bluffing으로 보이는데 모르죠. 그거는 예상하는 게 아니고 예상하지 않은 하는 게 아니고, 자, 지금 아까도 제가 국채금리가 많이 올라가서 채권 가격이 떨어졌을 때 제가 집중적으로 담았잖아요. 그것과 지금은 이제 자산들이 주식이 지금 제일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게 선반영인지 아닌지도 모르니까 리스크 자산, 리스크, 어, 쪽으로, 자산 쪽으로는, 위험 자산 쪽으로는 돈이 아직까지 잘 팍팍 안 들어오죠. 어, 팍팍 안 들어오는 이유가 그건데, 지금 언, 어떤 자산에다가 가야 될지 지금 채권 가격도 올라가지고 저는 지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같은 비중으로 유지하고 지금 가는 겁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어, 다음에 채권에 대한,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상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성투하시기 바랍니다.